안녕하세요. 렌코TV 정진원 과장입니다. 오늘은 이제 현대자동차 아반떼 오너들을 위한 내비게이션 초꿀팁 하나 제가 좀 설명을 드릴 텐데 실내 들어가서 상세하게 설명 드릴 테니까 따라오시죠. 가시죠. 내비게이션을 보시면은 한번 터치를 하시면은 왼쪽에 이렇게 바들이 나오게 됩니다. 그래서 첫 번째 모양을 보시게 되면은 나침반 모양이 되시는데 이렇게 평면 모양이나 3D 모양으로 변경이 따로 가능하세요. 그래서 요거는 때에 따라서 이렇게 변경을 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. 두 번째는 이제 내비게이션 음량인데 두 번째 눌러 보시면은 안내 음성이라든지
이 음량으로 안내할게요. 이 음량으로 안내할게요.
효과음이라든지 이렇게 변경이 따로 가능하시고요. 운행 중에 오디오 음량을 좀 더 줄이고 싶다 그럴 경우에는 체크를 따로 해주시면은 오디오 음량이 좀 줄어들게 되고 내비게이션 음량이 올라가게 됩니다. 내비게이션 상에 목적지 설정하는 방법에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. 방법은 좀 여러 가지가 있지만은 화면상에 보시면 원하시는 목적지를 찾으시고 길게 누르시면 이런 모양들이 뜨죠. 첫 번째는 이제 깃발 모양인데 이 버튼을 누르시고 이 원하시는 목적지를 설정할 수 있는 방법이 되시고요. 그리고 핸들 쪽에 보시면은 왼쪽에 사람 모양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표시가 보일 겁니다. 이 버튼도 이제 음성 인식으로 목적지를 찾으실 적에
네, 말씀하세요.
일산경찰서,
잘 못 들었어요.
그리고 이것도 또 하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내비게이션을 제가 길게 한번 눌러볼게요. 그럼 이렇게 주소를 검색하거나 주변 명칭을 검색할 수 있는 화면으로 바로 넘어가게 되는데 여기서 바로 검색하시고 설정하시면 원하시는 목적지로 간편하게 또 이동이 되시니까 이건 또 편리하게 이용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 이 부분은 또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이 버튼을 누르시게 되시면 보시면은 도착 예정 시간 이렇게 보여지고요. 한 번 더 누르시게 되시면은 예상 잔여 시간 어느 정도 남았는지 또 확인이 가능하니까 이제 설정에 따라서 원하시는 방법으로 설정을 따로 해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. 그럼 10분으로 이렇게 변경이 되었죠. 이렇게 이제 현대 자동차들은 모두 공통되게 이런 버튼들이나 시스템이 동일하게 진행되기 때문에 아반떼 오너뿐만 아니고 현대자동차 오너분들은 이러한 이제 버튼들이나 기능들을 토대로 좀 편리하게 이용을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. 오늘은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따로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링크로 자동차 관련 렌트리스 문의 남겨주시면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인사드릴게요. 안녕.